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분권시대 지역혁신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차는 어, 지역혁신의 필요성, 현황과 문제점, 해외 사례, 마지막으로 지역주도 과학기술혁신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지역혁신의 필요성입니다. 어, 초연결성과 자동화를 기반으로 한 어, 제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산업과 고용에서 큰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통 주력산업의 경우에도 예외는 아니어서 어, 기존의 지역 산업에 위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어, 일례로 거대 자동차 회사인 지엠과 포드의 시가총액을 합한 것보다 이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자동차 회사이지만 어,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더 커졌습니다. 뭐 최근에는 상장을 통해서 이보다 훨씬 커졌다고 이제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한국 지엠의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이제 생산 위주인 군산 지엠 공장은 이제 폐쇄를 하고, 어, 부평에 있는 지엠 공장은 살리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부평에는 기술연구소라든가 주행시험장, 생산기술연구소, 디자인센터 등 우수 인재가 모이고 과학기술 혁신이 일어나는 어, 공장으로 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지역의 핵심 문제를 현장에서 발굴해서 빠른 혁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과거에 그 대형 산업단지 중심의 그 하드웨어적인 외형적 성장은 한계에 도달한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역의 우수 인재와 과학기술 혁신 역량을 중심으로 인해서 소프트웨어적인 내성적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제 지역의 다양 복잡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지역 현장의 권한 이양과 이를 통해서 지역 혁신의 발판을 마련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역 혁신의 현황과 문제점입니다. 우선 우리나라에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 큰 지역 어, 성장 정책에는 크게 균형발전 정책과 지방분권 정책이 있습니다. 균형발전 정책의 경우에는 중앙정부 주도로 자원 배분을 통해서 격, 지역 간 격차 해소를 하는 정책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방분권 정책의 경우에는 민주다양화 경쟁이라는 정책 이념 하에 정치 및 행정 권한 및 사무를 지방에 이양함으로써 지역 발전의 균등한 기회를 정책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지방분권 정책인 경우에는 그 수요 측면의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확보를 할 수 있고 공급 측면에 있어서도 생산의 효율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서 지역 성장의 선순환 구조를 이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균형발전 정책과 지방분권 정책이 공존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의 지역혁신 전략을 살펴보게 되면은 그동안은 중앙정부의 투자에 비해서 지방정부의 투자, 즉 알아이에스 차원의 투자가 미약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중앙은 중앙대로, 지방은 지방대로 투자를 함으로써 이러한 접점이 좀 약한 측면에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중앙정부의 자치재정권을 이양을 함으로써 지방정부의 권한을 강화를 해서 알아이에스 차원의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중앙과 지방의 중앙과 지방 사이에 그 투자 연계를 강화를 해서 접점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방과학기술진흥종합계획을 수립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강력한 지방분권 기조에 맞춰서 그 지역의 리더십을 구축을 하고 혁신 주체를 성장을 시켜 혁신 체계를 고도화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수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 현재 제오 차 종합계획인데요. 오 차 종합계획에 있어서는 중앙정부는 조력자 역할을 하고 지방정부 주도로 어, 계획을 수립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책 기조로서는 자치분권 및 균형 발전을 동시에 추진을 하고 있고 지역 혁신 성장에 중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삼 대 전략이 있는데요. 아, 지방정부가 지역혁신을 리드를 한다. 즉 지역혁신의 리더십을 강화를 한다. 둘째로는 지역혁신 주체의 역량을 극대화한다. 세 번째로는 지역혁신 성장체계를 고도화한다. 어, 이 세, 삼 대 전략 하에 구 대 중점 추진 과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균형위를 통해서 지역혁신 성장 계획이 발표를, 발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지역이 주도하는 혁신 성장을 위한 지역혁신 체계 개편 방안입니다. 과거에는 각 부처가 각각의 그 전담기관을 통해서 각각의 지역혁신기관을 통해서 정책 목표를 추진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 와중에 각 지자체는 사업비 매칭을 하지만 이 사업 기획이라든가 관리, 평가 또는 성과 측면에 있어서도 큰 역할을 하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각 시도 밑에 지역혁신협의회 및 지역혁신지원단을 구성을 해서 이 지자체 주도로 계획을 수립을 하고 중앙정부와 총괄로 협약을 수립해서 이 중앙정부의 예산을 통째로 받아서 지자체가 적절한 기관에 과제를 뿌려서 수행을 하도록 하는 걸로 바꾸고, 바꿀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지역혁신 성장계획의 요체는 지역주도로 혁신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시도가 주도해서 지역혁신 성장계획을 수립을 하고 이 계획에 기반해서 중앙정부와 지역발전 투자 협약을 맺습니다. 이 총괄 협약을 맺어서 지역주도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한국판 뉴딜이 발표가 된 바가 있습니다. 크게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게 융복합 분야, 그 다음에 사회 안전망 강화, 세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를 좀 더 지역 관점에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지역균형 뉴딜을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판 뉴딜과 지역경제 균형발전 정책을 연계를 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양질의 창의적인 사업을 발굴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본 그림은 각 지자체에서 발표한 디지털 그린 및 안전망 분야에 있어서 그 대표적인 사업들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몇 가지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혁신 주체 측면에 있어서는 우선 중앙정부 중심의 투자로 지방정부의 투자 및 전략이 미흡하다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국가 및 지자체의 연구개발사업 총액이 이십조가 좀 넘습니다. 이 중에서 지방과 관련된 사업은 약 이조 원이 좀 넘는데요. 십 퍼센트 규모입니다. 이 중에서도 지방비는 약 오천오백억 규모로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중에서도 지자체가 주, 주도적으로 투입하는 금액은 구백억이 채 안 됩니다. 즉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앞에서 보았듯이 지역 혁신 강화를 위해서 자발적인 투자 여력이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중앙정부 과제 매칭액이 증가한 데에서 기인도 하고, 또 다른 측면에 있어서는 인구고령화 등 복지 분야의 지방세출 비중이 높아짐으로 인해서 지역 혁신과 관련된 사업 추진에 애로사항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혁신 주체 측면에 있어서 보면은 지역혁신 강화를 위한 지자체 의지 및 체계적 추진도 좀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지자체의 자체 알앤디 사업은 약 구백억 이하로서 영 점 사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또한 광역지자체 과학기술혁신 전담 부서 역시 몇 개 안 되고 있습니다.
또한 내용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지역은 하드웨어 구축 중심으로 지역 혁신 역량 확충을 위해서는 투자가 좀 미흡한 측면에 있습니다. 그 수도권에 비해서 지자체는 순수 연구개발 분야보다는 인프라 구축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혁신 주체 측면에서 살펴보더라도 우수 인재의 수도권 집중 현상이 지속되고 지역은 저출산 고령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연구, 연구개발 인력수나 이공계 석박사 졸업생 수의 지역 편차가 매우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역혁신 협력 차원에서 보더라도 지역 간의 협력을 통한 경쟁력 강화가 좀 미흡한 측면에 있습니다. 출연연 분양 같은 경우도 대폭 어, 어, 늘었지만은 지역 간 협력을 통한 경쟁력 확보 방안은 좀 미흡한 측면에 있습니다. 또한 여러 이제 거점들이 많이 설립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설립 주체별로 기관 운영을 함에 따라서 기관, 기관 간의 협력이 쉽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 어, 이를 종합을 해서 어, 지역혁신 현황의 문제점 및 시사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혁신 전략 측면에 있어서는 우선 지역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역 맞춤형 종합전략 수립이 미흡한, 미흡하다고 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임계 투자 규모 확보를 위한 선택과 집중이 미흡하고 자체 알앤디 투자 비중이 좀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아, 전략기획이라든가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 집행평가 전 과정에 있어서 지자체의 역량과 역할이 좀 미흡합니다. 앞으로 지자체 주도로 지역과, 지역에 특화된 실질적인 지역혁신 종합계획 수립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 혁신 주체 측면에서 보게 되면 혁신을 주도할 지자체의 전담 조직과 혁신 역량이 미흡한 상황입니다. 아, 또한 이를 지원한 지역의 싱크탱크도 부재한 상황에 있습니다. 또한 지역혁신 협력 측면에서 보게 되면 혁신 자원의 불균형을 해소할 지자체 간 또는 지자체 내 협력이 부족한 상황에 있습니다. 해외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의 경우에는 스마트 전문화 전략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는 지역 각각의 혁신 역량에 기반해서 지역 주도로 구체적으로 혁신 전략을 설정하고 차별적으로 지원하는 전략입니다. 어, 이 전략에서는 선택과 집중, 임계 규모를 강조를 하고 각 경제적 상황을 반영을 해서 관련 예산을 최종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지역 혁신 전략을 수립을 할 때 지자체뿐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대학이라든가 기업 등을 포함을 해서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실정에 맞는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방안을 도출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경우에는 그 지역 혁신을 추진하는 그, 그 사업 있는데, 이 사업 중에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기초지자체 단위에서도 지역발전 및 혁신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경우에는 어, 그 개별 지자체 단위의 협력을 넘어서 그 대도시를 중심으로 인접 지역을 한 개 도시권으로 묶는 이런 약간의 그 지역 연합적인 지역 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경우에는 신규 사업을 추진할 때 지역 간 연계가 필수 요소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지방자치분권 시대 지역혁신의 추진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차 지방자치분권 시대 지역혁신 추진 방향의 기본 방향을 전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앞으로는 지역의 문제 해결 및 자생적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 기반으로 해서 지역이 주도하는 지역혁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은 중앙정부가 주도를 해서 광역지자체별로 혁신을 추진을 하면서 하향식 추진 전략을 통해서 지역 균등 배분을 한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자체 및 지역 핵심권이 주도를 해서 지자체 간 협력을 통한 혁신을, 추, 혁신을 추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역의 자원 및 혁신 수준을 기반으로 해서 지역에 맞춘 지역 맞춤형 상향식 추진 전략을 수립 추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분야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역혁신 전략 측면입니다. 그동안은 균형발전 관점의 지역 배분 전략이었다면 앞으로는 균형발전 관점의 임계투자 규모 확보 전략도 필요하고, 이와 더불어서 지방분권 관점의 지역 맞춤형 지원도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혁신 주체 측면에 있어서는 그동안은 이제 중앙 주도였다면 앞으로는 지자체 주도로 지역 혁신 소재 혁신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지역의 혁신 방향을 수립을 하고 전략 수립의 주도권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역혁신 협력 측면에 있어서도 그동안 광역시도 내라든가 기초지자체 내에서 사업을 추진했다면 앞으로는 광역시도 간, 기초광역 간 또는 지자체 및 중앙정부 간 이런 연계 협력형 혁신을 강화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분야에서 첫째, 그 혁신 전략 분야에 있어서는 지역 전략 분야에 있어서 임계 투자 규모를 확보를 할 필요가 있겠고, 그 지역 맞춤형 지원으로 자생적인 지역 경쟁력을 강화를 촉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우선 그 지역 내 자체 알앤디 투자를 일정 비중 이상 확보하도록 좀 제도화를 할 필요가 좀 있어 보이고, 지역 문제 해결 중심의 혁신 계획을 마련을 위해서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이라든가 평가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도와줄 어, 정책연구기관에 대한 지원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혁신 주체 측면에 있어서는 지역 혁신 전략 수립 운영을 위해서 지자체 역할을 대폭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앞에서 살펴봤던 중앙정부 주도의 이런 사업 추진을 좀 개편을 해서 지역혁신 사업 구조를 개편을 하고 단계적으로 지자체에 이양하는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 이를 전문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지역의 싱크탱크를 구축해서 운영을 지원할 필요가 있겠고, 지자체가 지역혁신을 총괄하는 혁신전담 조직도 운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를 통해서 지자체가 중심이 되는 컨트롤 타워로 이해관계자를 참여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지역혁신 추진단은 산학연관 공동으로 지역 문제를 고민하고 대응하는 이 종합 전략을 수립을 하고, 어, 중앙부처에 제안을 해서 이 중앙정부처를 통해서 어, 지역 사업을 선별을 하고 예산을 지원을 받아서 지자체가 총괄 기획 추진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론 지역 시민사회의 그 요구사항을 수렴을 하고 지역 싱크탱크의 역할을 어, 지원을 충분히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지역 간 협력 강화로 어, 지역 혁신 효율성 및 연계성을 강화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행정단위 간 연계 협력 강 지역 알앤디 사업을 발굴해서 지원할 필요가 있겠고, 어, 행정단위 간의 그 기능 분할을 통해서 협력 조정 기관을 마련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어, 종합적으로 지역 혁신의 지향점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그 지방정부가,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여러 가지 계획을 수립을 하고 추진을 하고 시도를 하면서 다양한 진화 경로를 모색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방정부 여러 가지 그 혁신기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창의성 발휘를 하고, 이 창의성을 토대로 해서 지역 내에 다양한 지식이 축적이 됨으로써 앞으로 경쟁력을 확보를 하는 지역 혁신을 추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방정부가 할 일이 많은데요. 그 전에 중앙정부의 경우에는 권한을 대폭 이양을 하고 컨설팅을 실시하는 조력자의 역할을 적극 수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방정부에 있어서는 지방정부는 우선 새로운 지역 알앤디 혁신 생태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연구, 지역에 있는 연구기관, 대학, 출연연, 기업 등 지방정부가 크게 관여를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혁신 주체의 그 자율성을 증대를 시킬 필요도 있겠진 하겠지만은 협업 체계를 강화를 하고 중앙정부로부터 이양받은 이 권한과 사업 예산을 통해서 리더십을 발휘를 해서 협업 체계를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지역 시민사회까지 참여 범위를 확대를 해서 새로운 지역 혁신 생태계를 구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 사업 추진 과정에 있어서 지방정부가 주도로 지역사업을 기획을 하고 지방정부가 이제 주도적으로 자, 포트폴리오를 짜고 자금을 지원을 하는 지방정부 주도의 수행을 하고, 그다음에 지방정부가 자체 평가를 하는, 하고 이 평가를 통해서 다시 사업을 개선하는 등 실패와 경험을 통한 지방정부의 발전 체계를 수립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지방자치분권시대 지역혁신 추진 방향을 마치도록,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